오늘 여호수아 2장 1절에서 7절 말씀을 가지고 라합의 믿음과 구원, 라합의 믿음과 구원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이 본문에서는 여호수아가 여리고에 두 사람의 정탐꾼을 보내는 내용이 나옵니다. 두 정탐꾼은 지금 머물고 있는 이 싯딤이라는 곳에서 요단강을 건너서 서쪽으로 여리고성까지 12km라는 곳까지 정탐을 하러 가야 되는 것이지요. 한편 하나님께서는 이미 여호수아 1장 5절과 6절, 9절을 통해서 너를 능히 당할 자가 없을 것이다. 너는 그 조상에게 명하여 주리라 한 땅을 얻게 될 것이다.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라는 약속을 이 여호수아가 받게 됩니다. 곧 요단강을 건너서 이 가나안 땅과 이 가나안의 일곱 족속과의 전투를 할 때, 이 가나안 땅을 점령할 때 반드시 내가 너를 지키고 이기게 할 것이다 라는 이 약속의 말씀을 주신 것이지요. 그런데도 이 여호수아는 두 명의 정탐꾼을 보냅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것일까요? 혹 여호와의 믿음이 적어진 것일까요? 아닙니다. 이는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함도 아니고 믿음이 적어진 것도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실천하고자 준비했던 것입니다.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말이 있는 것이죠. 즉 상대를 알고 나를 알면 100번 싸워도 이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약속을 말씀으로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받은 말씀을 가만히 앉아서 기다린 것이 아닙니다. 약속의 말씀을 믿고 이스라엘 백성, 민족의 지도자로서 마땅히 감당해야 될 부분을 그가 행한 것입니다. 즉 행해야 할 바를 행한 것이지요. 바로 가나안 정복 전쟁을, 약속의 땅을 가지는 이 쟁취하는 일을 미리 준비했던 것입니다. 그렇기에 이 강 건너 여리고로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는 첫 성에 두 명의 정탐꾼을 보냅니다. 이 두 명의 정탐꾼은 이제 여리고를 정탐하기 위해 이 라합이라는 기생의 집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유숙하게 되죠. 그런데 여기서도 우리는 의문이 생깁니다. 하필이면 왜 그 많은 장소들 중에서 기생 라합의 집에 들어간 것일까요?
잠을 잘 수 있는 여관이나 민박집 얼마든지 많지 않겠습니까? 쉴 수 있는 곳이 더 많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왜 하필이면 이 기생 라합의 집에 들어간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이 기생의 집에는 누구나 돈을 내면 들어갈 수 있는 장소였고 또한 여러 사람들이 드나들다 보니 그곳에 많은 정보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무엇보다 우선시되고 중요시 여겨졌던 것은 이 라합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두 명의 정탐꾼이 오기 전부터 라합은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그 구원의 역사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여호와 하나님을 알고 있었던 것이지요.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믿음을 가진 이 라합을 구원하기 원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만남에는 우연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 두 정탐꾼의 여리고 정탐과 이 기생 라합의 이 구원 계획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게 하고자 하는 크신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었다라는 것이죠. 이 두 명의 정탐꾼은 기생 라합을 통해서 절체절명의 위기, 이 여리고 왕의 이 지시로 습격받을 때 라합을 통해서 목숨을 건지게 됩니다. 또한 라합은 후에 이 라합 본인과 본인의 가족들이 약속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의해 여리고성이 무너질 때 본인들은 구조받게 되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이 그의 섭리 안에서 계획되고 그 일을 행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한편 오늘 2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스라엘의 이 두 정탐꾼이 잠입했다는 사실을 어떤 사람이 여리고의 왕에게 밀고합니다. 이에 곧장 여리고 왕은 라합에게 사람을 보냅니다. 그리고 그 집에 들어간 이 두 명의 정탐꾼을 끌어내라고 명령하죠. 그러나 라합은 이미 이 두 정탐꾼을 지붕 위에 버려놓은 삼대 밑에 숨기게 됩니다. 그리고 4절과 5절과 같이 이 자신의 집에 있는 이 정탐꾼을 잡으러 온 사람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여인이 그 두 사람을 이미 숨긴지라 이르되 과연 그 사람들이 내게 왔었으나 그들이 어디에서 왔는지 나는 알지 못하였고 그 사람들이 어두워 성문을 닫을 때쯤 되어 나갔으니 어디로 갔는지 내가 알지 못하나 급히 따라가라. 그리하면 그들을 따라잡으리라 하였으나, 라합은 지금 그 사람들이 내게 왔었으나 나는 그 사람들이 어디로 갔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분명한 건 그 사람들을 빨리 쫓아가면 그들을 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며 이 추격대를 설득해서 오히려 빨리 다른 곳으로 보내버립니다.
자신의 목숨을 걸고 지금 이 이스라엘의 두 정탐꾼을 보호하기 위해 거짓말을 한 것이죠. 이 거짓말이 들통이 나면은 자신의 생명도 보장받지 못할 것이고 어떻게 보면 지금 이 여리고 자신의 민족을 배반하는 행위였습니다. 우리 이 성경에 보면 거짓말이 나오는데 지금 이 거짓말은 어떤 이유에서라든지 정당화될 수는 없습니다. 이 라합의 선의의 거짓말이라 하더라도 정당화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 하나님께서는 그 라합의 거짓말보다 라합의 믿음을 더 높게 보셨습니다. 바로 이 라합이 여리고성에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라 유일하신 여호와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9절에서 이제 오늘 본문 다음 내용인데요. 9절에서 11절 말씀의 내용을 보면 이 라합이 여호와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고 그 믿음이 어떠한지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제가 9절에서 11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라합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이 일들을 듣고 하나님을 믿은 것입니다. 그 소문만을 듣고 한 번도 마주한 적이 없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문만을 듣고 주님으로 믿은 것이지요. 이렇게 11절에 그녀가 고백한 내용을 보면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다 라는 이 표현 자체가 자신이 지금 살고 있는 이 여리고라는 땅의 수많은 우상들, 사람의 손으로 만든 이 신들이 아니라 살아서 역사하시는 유일한 분은, 참된 신은 여호와 하나님이다 라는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로 인해서 라합은 자기의 목숨을 걸고 이 두 정탐꾼을 숨겨줄 수 있었습니다. 왜요? 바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여리고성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줄 것이라고 확신했기 때문이죠.
그렇기에 이 자신은 이 두 정탐꾼을 선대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반드시 이 여리고성을 점령할 때 자신과 이 자신의 가족을 선대해 주어서 심판 가운데서 건져달라고, 구조해달라고 약속을 하게 되죠. 자, 이 장면이 신약 성경 히브리 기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히브리서 11장 31절에서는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데요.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즉 믿음의 정탐꾼들, 즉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람들을 영접했고 순종치 않는 자들과 멸망하지 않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야고보서 2장 25절에서 26절에는 이 라합의 행동을 용기 있는 행동이라고, 믿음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2장 25절에서 26절입니다. 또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사자들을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 믿음으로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라합은 그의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그 행함이 나올 수 있었던 건 그의 믿음 때문이었다라는 것이지요. 그렇습니다. 그는 여호와 하나님, 소문으로만 듣던 여호와 하나님을 듣고 마음 가운데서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는 의롭다 했다, 의롭다고 여겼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라합은 자신의 생명을 걸고 여호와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주님으로 모신 것이죠. 그때 그는 이 여리고를, 자기 민족을 배반하는 행동도 하였지만 그 믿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구원의 손길을 이 우상 죄악이 관영한 이 가나안의 첫성 여리고성 가운데서 라합의 그리고 라합의 가족을 구원하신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그녀의 그런 거짓말이 아니라 바로 그 믿음을 귀하게 여기신 것이지요. 자, 히브리서 11장 31절 말씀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자, 라합은 하나님의 하신 일을 듣고 믿음이 생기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의롭게 하셨다. 자, 그리고 그 믿음으로 멸망하지 않고 하나님의 구원을 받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은 바로 이렇게 소문을, 하나님의 이야기를 듣든 또 이 복음을 듣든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들을 때 나옵니다. 그래서 로마서 10장 17절에도 믿음은 들음에서 나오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부터 말미암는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또한 디모데가 외조모, 외할머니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에 믿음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잠언 8장 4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구든지 내게 듣는 자가 복이 있다 라고 말씀하는 것이지요. 이 믿음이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에 대해 하나님을 아는 소식을 듣는 것입니다. 들을 때 우리의 믿음이 성장합니다. 그리고 믿음이 생긴다라는 것입니다. 라합은 여호와 하나님이 유일한 하나님이라고 고백합니다. 이 믿음의 고백이 우리가 보는 이 모세오경에도 계속 나오는 내용이죠. 또한 호세아 선지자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서 망한다고 한탄하며 하나님께서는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을 더 원한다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 17장 3절 말씀을 통해서 영생은 곧 유일하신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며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삶을 그리스도 안에서 형통하게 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믿음에서 믿음으로 우리를 단련시키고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만들어간다라는 것입니다. 그 믿음으로 하나님을 알게 되고 우리가 구원받은 구원의 감격으로 우리의 삶을 더욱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여리고에서 만난 이 라합이라는 여인은 여호와의 소문만을 들었을 때 하나님을 믿게 된 믿음의 여인임을 보게 됩니다. 이러한 그녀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마태복음의 예수님의 족보에도 그녀를 만나볼 수 있는데요. 이 라합의 이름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 마태복음 1장 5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아멘. 이 라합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책에 그의 이름을 올리게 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예수님의 족보에 자신의 이름을 올리며 이 라합은 다윗의 조상이 되는 것이지요.
자, 우리 성도에게 있어서도, 우리 성도의 삶에 있어서도 그 무엇보다 값진 것은 예수님을 나의 주로 믿는 믿음임을 기억하길 소원합니다. 요즘 시대에 정말 복음이 널려 있습니다. 곳곳에 예수님 이야기가 널려 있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 이야기, 복음을 믿지 못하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교회를 다녀도 교회 안에서도 이 예수님의 이야기, 복음을 듣는데도 그 복음이 이해가 안 되고 납득이 안 돼서 다시 교회 밖으로 나가는 분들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 복음이라는 것이 우리의 이성과 상식으로는 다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을 가질수록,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갈수록 현실적인 상황과 부딪힐 때도 많다라는 것이지요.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 앞에 복음으로 선포하면 현실이 변하고 더 나아질 상황이 만들어져야 되는데 그렇게 되지 않을 때가 우리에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현실의 장벽에 부딪혀서 우리가 실족하고 우리의 믿음이 흔들릴 때가 있다라는 것이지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수 있고 주 예수를 우리 주님이라고 믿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선물이며 기적이며 은혜이며 간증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한 주간 우리가 삶을 살아가실 때 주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그 구원의 감격을 회복하시고 예수 생명, 복음의 능력으로 살아가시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